벌써 장르만 로맨스 개봉과 수능이 안 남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
첫 영화 데뷔를 하게 되는 저만큼이나 수험생 여러분들도 너무 떨리실 것 같은데요.
지금까지 최선을 다하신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원하는 학교에 합격하실 거니까 남은 시간 차분한 마음으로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
아, 그리고 바로 11월 17일이 장르만 로맨스 개봉일인데요. 그동안 쌓여있던 공부 스트레스를 모두 풀 수 있는 유쾌한 영화니까요. 극장으로 오셔서 재밌게 봐주세요. 장르만 로맨스 팀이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
장르만 로맨스 팀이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
웃음과 호평이 빵 터졌다.
밥 좀 줘.
물 만난 류승룡 2연속 홈런.
죽이지?
응, 죽을 것 같아.
살아 숨쉬는 티키타카 케미.
또 죽겠네 지금.
웃음과 따뜻함, 진정한 케미 맛집.
근데 우리 이러면 안 되지 않니?
아빠는 바람 피울 사람이 없어서 엄마랑 바람 피냐?
배꼽을 가져간 단 하나의 영화. 올해 연말은 with 장르만 로맨스. 류승룡, 오나라, 김희원, 이유영, 장르만 로맨스 11월 17일 대개봉.